토론토에서 가장 부유하고 풍요롭기로 유명한 동네 로즈데일에 나와 있습니다. 로즈데일은 다운타운에서 바로 북쪽 Yonge 라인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름다운 공원, 고급 주택, 최고 등급의 학군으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할 학교는 Rosedale Junior Public School입니다. 이 학교는 온타리오 공립초등학교 중 18위인 학교로서 평점은 9.9점입니다. 이 학교는 유치원생부터 6학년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약 130년 전에 설립되어 역사가 깊고 높은 수준의 학업 그리고 우수한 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학교로 유명합니다. 전문 작가나 일러스트레이터 등 파트너십을 통해 학생들에게 광범위한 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5, 6학년 학생들에게 현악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포츠 참여를 통해 성취감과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장려합니다.